얼마나 당황할까? 식료품 저장실입니다. 발전기가 돌아가게 할게 일단. 일단 1단계 끝까지는 찍어놔야겠지? 1단계 거의 끝까지 찍어놓을게요. 2단계로 가지는 않습니다. 이 뒤에 젠됐을 거거든? 이 뒤에. 여기 한 명. 와, 달콤하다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아이, 포로님! 유튜브 보시다 첫 방문을 어서오세요. 달달합니다. 집착자가 쉐릴이야, 일단은. <laughs> 아, 저 친구 당황하는 모습이 훤해. 어? 1단계 식구한테 쫓기는 기분이 어때? 어때? <laughs> 어때? 1단계 식구인데 세네, 나. 아, 거미 들고 올 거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? 후레쉬네 들어! 나올 것 같다, 여기로. 내가 안 보이니까 무섭겠구나, 생각보다. 그치? 잡을 수 있을 것 같아, 나 심지어. 깍! 좋았어. 후레쉬 쓸 틈이 없지. 2, 3. 집착자는 쉐릴이에요. 일단은 집착자가 누군지가 제일 중요해. 됐고. 한 명 정도 보내고 가도 괜찮을 듯? 그렇지. 팔로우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팔로우 한 번씩 안 해주신 분들 계시다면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다 잘 보이네. 다 잘 보여. 후레쉬로 한번 썼으면 좋겠네, 이번에 후레쉬. 이러면 갈 거거든, 저기로 구하러. 에이스가 달려갈 거예요. 보이죠 지금? 한 명을 보내자 일단은. 나는 그래도 올킬까지 보여드리고 싶거든. 한 명은 보내자. 그렇지. 내가 지금 공포 범위가 없단 말이야. 완전 감지 불가능해요 제가 지금. 박살낼 수 있겠는데 이거? 시체 들 때도 면역입니다. 당연하죠. 랑콜 전에 끝내줄게 얘들아. 여기 뒤에 숨은 거 봤죠? 구한 거 좋네. 후레쉬 많이 들었어 친구들. 후레쉬 쏘게 하자. 앞에 있거든 후레쉬 친구.
이얍! 이얍! <laughs> 이게 라본이가. 이얍! 이 녀석 이런 킬러를 처음 봤구나. <laughs> 이게 라본이란 퍽이다. 알아두도록. 알아두도록. <laughs> 알아두도록. 이건 또 뭐야? 발전기 안 돌리니 너희? 응? 발전기 안 돌릴 거야. 발전기 안 돌릴 거야 너희. 아예 안 들어옵니다. 실명 면역이에요. 아예. 아예 실명이 안 먹어요. 굉장히 좋죠? 실명 100% 면역입니다. 구하러 오네 이걸 또. 이얍! 너도 후레쉬니 설마. 발전기가 다 돌아가야지 일단 랑코를 쓰는데 진짜 선물은 이게 아니라고 얘들아. 진짜 선물은 따로 있는데. 친구들이 1단계 클리어가 아직 안 되는구만. 한 명만 제거하면은 2단계로 갑시다 일단은. 여기서 치료한다고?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한 명 더 있었구나 저기 위에 클. 야 이게 tunneling을 안 해도 되겠는데 그냥? 나 심지어 1단계라서 이속이 느린데 말이지 지금. 공포 범위가 없으니까 무서운 거야 친구들이. 오케이 이 친구 잡고 클로드한테 한번 해보자. 클로드한테 해보자. 클로드씨 후레쉬 세이브 해줄 거 아니야. 그치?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 대 없이 노. 클로뎃이 아마 구해줄 거거든? 들어보자 한번. 넘어가서 일단 잘 봐. 뭐해? <laughs> 뭐해? <laughs> 뭐해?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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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라고! <laughs> 오케이, 라이트. 됐어. 이것인가? 예, 이게 라본입니다. 확실하게 아셨을 거예요. <laughs> 컷! 친구들 발전기 안 돌리나? 안 돌려.
후레쉬가 이상하네.
후레쉬가 이상. <laughs> 아, 후레쉬가 이상하지? 그치? 얘들아 작동 잘 안 하지? 아니야 아니야, 한번 살려줄게. 얘들아 발전기 돌려줘. 한 명만 제거할게. 한 명만. 랑콜 이따 랑콜하고서 출구작 두 명을 제거해 놓을까요? 두 명 제거하면은 이따가 친구들 출구 열고 할 때 내가 랑콜로 두 명 직처할 수 있을까? 궁금합니다. 시계. S. 응.
그치, 자기가 실수한 줄 알고 한번 더 했을 수도 있겠다. 크리나 팽 중에. 후레쉬가 3명이라서 쉐릴한테 맛보여줄까? 집착자한테? 집착자가 지금 맛보이지 않았잖아. <laughs> 에이스 나이스. 왜 지금 커버해주는 거지? 얘들아 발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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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발전기. 호재 만들지 말고 발전기 잡아! 일단 크릴이나 팽을 잡으면 좋겠죠? 여기인데 내가 공포 범위가 없으니까 무서울 거라고 생각보다. 후레쉬? <laughs> 이제 쏘지도 않아. 이제 쏘지도 않아요. 심지어 쏘지도 않아. <laughs> 오, 대야 뭐야, 진짜 멋있었다 이거. 야, 나 잡은 줄 알았어 지금. 쉐릴 인코스 타서 온다. 이거 또 쏴주러. <laughs> 재밌겠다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하다 이거 진짜. 아, 너무 재밌어 이거. <laughs> 라본 최고야. 맞아주러 막 온다. <laughs> 아, 라본 너무 좋아. Yes. 그 중요한 건 쉐릴이 자기가 랑콜인 걸 몰라요. 에이스, 친구들이 내가 랑콜인 걸 모른다고 지금 아무도. 내가 1단계라서 제가 랑콜인 걸 몰라요 지금 친구들이. 아무나 잡으러 가면 될 것 같아. 쉐릴의 에이스가 눈에 잘 띄니까 에이스 판자를 맞을까? 그럼 내가 에이스한테 그게 집착자를 옮길 수 있잖아 일단. 천벌로 옮기는 것만 하자 일단. 원한 오라도 안 보이지 않나요? 응. 제 생각에 원한 오라도 안 보입니다. 제 생각에는. 고! 안 보인다고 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판자 내려줘! 팽미는 의아할 거야. 커버를 계속하는데 왜 후레쉬가 안 들어가지? 그런 느낌일 거라고 지금. 더 이상 못 도는데 어떡하지? 판자 내리러 가야지. 내가 맞아줄게. 내리라고. 이 친구한테 집착자를 옮겨야 돼요. 발전 1개 남았다. 할만하다 이러면. 짝집 판자가 없어가지고 아까 내가 빼가지고. 이 친구가 잘하긴 해. 이 친구 직처하면 재밌지 않을까 그러니까? 눕혀만 놓자고. 런지가 짧아요 이렇게. 이제 잡혔지 근데 심리전이 걸려서. 대화가 있어야 돼요. 눕혀놓자 차라리. 지프를 할게요 지프를. 나는 아무튼 두 명을 직처하고 싶잖아 지금.
아, 근데 큰집 발전기가 거의 안 돌아갔어 지금. 발전기를 돌려줘야지 아무튼 그 위력을 발휘하는 세팅이거든요. 팽이 아까 후레쉬 세이브하려고 근처에 있지 않았나? 여기를 돌리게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오! 돌렸다! 저기 두 명이었지 않나요 지금? 빨리 가야 돼 지금. 출구거든. 지금 랑콜 써야 돼 이제 슬슬. 셰릴한테 선물 한번 주고 가자고. 왼쪽으로 뛰었거든 지금? 출구 한번 보고 갈게요. 없어 일단. 오! 살렸어! 이거 위험하다 좀. 잠깐만. 셰릴 어디 숨었는데? 야, 출구 연다 저기? 아, 셰릴 말고 딴 애 잡았었나 봐. 연다. 치료했다. 출구 여나요? 아, 열지 마라 제발. 출구 앞에 옆에 와서 이거 다 열었겠지 지금? 안 열었네? 뭐지? 난방인데? 셰릴 저기 있는 건 맞아 일단은. 확인. 2단계 찍어서 이속 높이고. 느낌이 급이 다르지 이제. 아, 셰릴 나갈 것 같아 근데. 셰릴 여기 숨어 있었거든. 되게 잘 숨네. 랑콜. 다 열었다. 아, 아쉽다. 이거 찍지 말걸. 와, 뒤도 안 보고 나가네 그냥. 아, 셰릴 너무 아깝고요. 내 랑콜. 아, 1단계 찍지 말고 2단계 찍지 말고 할 걸 그랬나? 아니야, 2가 없으면 잇몸으로 집착자 만드는 거지 내가. 딱 우리 필 알잖아. 집착자 만드는 기술 알잖아. 일단 출구에서 멀리 여기 판자를 내리면서 맞게 하자고. 오, 이거 내릴 거라고. 6 7 연기 좀 하자고. 판자 위에서 내리면 이 친구 판자 내려주면서 걸리겠지 내가? 내려! 내리질 않네. 내가 너무 뒤에다 했나? 살려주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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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려주지 않나? 여기 내려주면? 내려주면 이거 내려주지 않을까?
넌 죽여줄게. 응. 에이스! 넌 죽여줄게. 뭔가 모르게 티빙 같았어 아까부터. 아, 내 죽이는 게 맞나 이게? 아, 내 죽이는 게 맞나 이게? 이렇게 열심히 <laughs> 살려줍시다 이거는. 누리님 이거는 제가 실패한 거라도 좋으니까 <laughs> 이거는 친구들이 웃음 줬으니까 이거는 직접 안 하겠습니다. 살려주겠습니다. 양심이 있지 나도. <laughs> 아, 양심이 있지 나도. 얘 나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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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나가라. 나가 나가 나가라 나가. 케이크 줬고 했으니까 봐준다. 얘들아 나가라니까 치료라고 있다. <laughs> 아, 진짜 얘들아 안 나갈 거야. 엔드게임 시간 없잖아. 얘들아 나가라고 나가라고. <laughs> 얘들아 얘들아 나가 나가 나가.
미션 성공.
에이스랑 진짜 내가 팽민 때문에 내가 한다. 에이스랑 팽민 때문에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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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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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나가 나가. <laughs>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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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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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말도 진짜 안 듣네 와. <laughs> 말도 진짜 안... 나가 나가 빨리 나가. 뭐해 뭐해. 에이스 나가라니까 너 후회한다. 아니 후회한다니까. <laughs> 아니 진짜 말도 진짜 안 듣네 와. <laughs> 에이스 아니, 나가라고 기회를 줬는데 지금. 컷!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무슨 판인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라본은 제대로 보여드린 것 같네요. 말랑믹형님 웃으셨겠죠? 컷! 라본 성공!